지수 차 불러줘?
차? 웬 차?
음, 차 타자.
차 가져와, 씨발. 다 조져줄게.
음,
다리에서 싸도 돼?
아니?
아니, 아니, 그건 또 안 돼.
평평한 데서 쏴. 평평한 데서, 이런 데서.
약 많은 사람.
구상?
아니요, 아니요.
나 마실 건 별로 없어.
마실 거. 음, 오케이, 오케이.
아.
많아?
응.
몇 개 있는데?
사오팔.
아, 나 좀 주라.
지수, 지수라
나 드링크 하나, 드링크 하나밖에 없어.
뭔가 잘못 쓴 것 같은. 아니구나.
나도 하나만.
누나 일로 와서 이거 가져가. 혼자 가져가. 가져가.
얌, 얌. 지수 몇 개 있어?
저 육일영이야.
육, 일, 영.
감사합니다.
붕대 좀 있나, 이거? 붕대 봤어요? 혹시? 한 사람?
몰라요?
붕대 나도 세 개 있어.
붕대가 하나도 없네.
차 온다.
하늘에서 자
가자.
떨어졌어?
음.
여기.
뭐야, 쏜다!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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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타고 와요.
바로 앞이다. 하나 기절. 내 앞에 하나. 이 차 탔어.
일단 타봐.
이 차, 이 차 탔어. 미친 새끼! 친구 죽였어, 일단. 다른 데서 쏜다. 차 뺏겼다. 와, 이 새끼들 기다렸네.
여기 여기. 나이스 지수.
와, 진짜 또라이다. 곽한구 새끼들. 아.
지수 피 먼저.
아,
내가 지수 살릴게. 피 먹어 누나.
애들 어딨어?
일로 오는
갔어요.
차 소리.
우리 팀.
다시 오고 있어.
우리 팀이고 나 좀 살려줘.
아, 우리 팀 차 소리구나. 나 파밍할 거야.
끝난 거야? 다시 온다.
하나 잘랐어.
온다.
다시 온다고?
세웠다.
나이스. 죽었어? 바사야?
음.
그냥 뭐 차만 끄던데요?
음,
차만 버렸네, 괜히.
음. 아, 곽한구 새끼들 어이없네.